우리는 보통 골병 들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골병의 정식 명칭은 근골격계 질환입니다. 일을 하다 보면 반복적인 동작과 자세를 취하게 되고 무리한 힘을 사용하거나 진동 등에 의해서 목이나 어깨, 허리 등의 질환이 생깁니다. 이것을 근골격계 질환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일 때문에 아픈 건지 어떻게 입증하냐고요? 바로 직업환경의학과 전문의를 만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노상철 단국대병원 직업환경의학과 전문의와 함께 근골격계 질환과 직업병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단국대학교 병원 직업환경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직업환경의학 전문의 노상철입니다. 어, 지금 현재는 단국대학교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우리 충남 지역의 노동자들을 위한 충남노동건강센터 새움터에서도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직업환경의학 전문의는 무슨 일을 하나요?
네, 저희 직업환경의학과는 어, 처음에 산업의학과라고 이제 처음 시작을 했었습니다. 어, 산업의학과가 처음 생기게 된 계기는 어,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는 어, 천구백팔십팔 년도 어, 문송면 군이 수은 중독으로 사망하게 됐던 그 즈음에서 각계각층에서 이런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는 과정에서 우리 과가 처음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 팔십팔 년도에 산업의학과가 만들어진 이후에 이천십이 년도에 그 이름을 직업환경의학과라고 새로 개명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어, 다른 나라에서도 산업의학과라고 부르질 않고요, 직업환경의학과라고 부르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그 추세에 맞춰서 어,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과에서 하는 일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어, 그 이름에서 나와 있던 것처럼 어, 직업병과 관련된 그런 영역이 한 분야가 있고요. 또 그 다음 환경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직업과 환경이라는 부분은 사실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관계에 있습니다. 먼저 어, 많은 일반인들이 접하는 그런 일반 환경이 있습니다. 일반 환경에서는 여러분들 최근에 에, 화력 발전소에서 나오는 많은 미세먼지 관련된 건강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환경이라는 것이 어떤 축약된, 제한된 공간 내에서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게 노출되는 경우, 바로 그것이 이제 직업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과에서는 그런 일반인들을 위한 환경성 질환, 그리고 노동자들을 위한 직업병 관련된 부분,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부분을 합쳐서 직업환경의학이라고 이름을 했고, 그 일을 같이 지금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일하다가 아픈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어, 유감스럽게도 어, 절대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일하는 사람들인 경우에는 사고로 인해서 불의불식 중에 에, 다치는 그런 경우는 물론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야기하는 직업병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 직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반드시 그럼 그 일을 함으로써 발생되어야 되느냐, 절대 그렇지는 않거든요. 얼마든지 건강하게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어떤 특정 직업에 종사함으로써 본인이 원하지 않는 그런 질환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질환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질환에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굉장히 불가피성이 분명히 존재한다 하더라도 현행 산업안전보건법이나 관련 법에서는 사업주가 그 예방의 책임이 있고 또 국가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관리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만약 그런 것들이 제대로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질환이 생긴다면 우리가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당연하고 어, 불가피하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어, 즉 사업주의 의무가 소홀히 되었다든지 아니면 국가가 그런 부분을 제대로 관리를 못해서 생겼다면 이거는 분명히 당연하게 생겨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절대 일하는 사람들이 어떤 자기의 일하는 그 과정에서 생기는 질환들이 직업병이라고 해서 당연하다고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직업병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네, 현행 산업안전보건법이나 관련된 산업재해 보상보험법에는 그 관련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어, 어떻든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그 일을 통해서 실제로 그 질환이 발생되었느냐, 요 부분을 어, 면밀하게 관찰해서 거기에 대한 관련성을 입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질환이 실제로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일 차적인 순서이고요. 두 번째로는 어, 그분이 하셨던 그 업무 자체가 어느 정도 그 질환에 기여를 했는지 그 부분을 밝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법적으로는 상당 인과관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인과관계라고 하는 것이 그러한 가능성이 그러하지 않을 가능성보다 조금이라도 더 많다면은 그것은 분명히 관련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럴 경우에는 산업재해에서 인정할 수 있는 직업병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무기간이 얼마나 되어야 산재 신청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엄밀하게 그 기간이라고 하는 것이 일부 나와 있긴 합니다만은 어, 통상적으로는 그 기간을 그렇게 많이 염두에 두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근골격계 질환의 일부 질환, 예를 들어서 상과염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실제로 그 근무 기간이 육 개월 내지 일 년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통상적으로 그 기간이 비록 명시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분이 하셨던 작업의 부담의 수준이나 정도, 강도, 또 그런 어떤 기간, 이런 것들을 같이 고려해서 관련성을 밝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에 너무, 어, 연연해 하지 마시고 하셨던 일로 인해서 어떤 불편함을 느끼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질환이 생겼다면은 그거는 전문가를 찾아뵙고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논의를 한다면은 어떤 형태로든 관련성을 입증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원래 안 좋은 부위가 더 안 좋아졌는데 산재가 가능한가요?
네, 원래 안 좋았던 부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선천성 질환이나 아니면 비직업성 질환일 경우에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런 그 처음 출발 자체가 비직업성으로 인한 질환이라 하더라도 그분이 하시던 일 자체로 인해서 그 과정에서 어떤 부담을 더 느끼게 됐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그 질환이 더 악화되었다면은 이거는 그 직업 부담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혈압이나 당뇨성 질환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그 출발선이 직업성 질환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고혈압, 당뇨를 가지고 있는 분이 과도하게 업무를 계속적으로 어, 무리하게 했다든지 아니면 교대 근무를 계속 해왔다든지 아니면 장기간, 장시간 노동으로 인해서 적절한 의료행위, 예를 들어서 병원에 제대로 가서 치료를 못 받는 그런 경우에는 분명히 그 업무로 인해서 그 질환 자체의 악화 여부를 판단하게 되어 있고요. 그런 악화 부담 여부가 인정이 된다면은 그것은 직업성 질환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또 한편으로는 근골격계 질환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산업안전보건법이나 관련 법규에서는 어, 근골격계 질환으로 인정하는 사례들이 한 마흔여 가지 넘습니다. 그래서 그런 많은 질환들이 여러분들께서 쉽게 접하지 못하는 질환이라 할지라도 전문가를 만나서 그 해당 부위에 대한 부분을 같이 논의를 한다면은 아마도 작업 부담으로 인한 질환으로 분명히 인정 여부를 판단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짐짓, 어, 처음부터 직업성 질환이 아닐 거라는 생각으로, 어, 이것은 분명히 에, 관련성 여부에 대한, 음, 선입견을 가지지 마시고 전문가를 만나서 그 부분을, 어, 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재 신청을 위해 직업환경 전문의 진료를 받으려고 할 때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나요?
네, 급하시면은 그냥 오셔도 됩니다. 음, 그런데 조금 여유가 있으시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그런 작업 현장에서 해당 장면들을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 자료를 가져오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추가로 한다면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하고 계시는 그 작업 현장에는 물질 안전 보건 자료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사업주가 법적으로 그 해당 작업장 내에 비치를 하게 의무가 되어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뭐 그런 부분들도 같이 가지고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물질로 인한 중독성 질환이나 해당 건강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더 첨부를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쭉 하셨던 그 작업 과정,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좀 어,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가지고 오시면은 어, 그 판단 여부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직업환경의학과는 어느 병원이든 다 있나요?
네, 유감스럽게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국에 직업환경의학과가 개설이 되어 있는 병원들은 대략 한 사십여 곳에 불과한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인근의 어느 병원에서 어느, 어, 우리 과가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시는 방법은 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해당 병원에 직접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해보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어떤 경우에서든 어, 여러분들이 방문하고자 하는 병원에 그런 직업환경의학과가 개설되어 있고 또 그 개설되어 있다면 그 전문의가 실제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고 또 그 부분에 있어서 조언을 받을 수 있는지를 먼저 전화로 확인을 하시고 방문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의심해 봅시다. 여러분의 불편하고 아픈 곳은 혹시 일 때문에 생긴 것은 아닐까요? 골병 든 것은 노동자의 책임이 아닙니다. 일 때문이죠. 우리는 네 번에 거쳐 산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기서 문제. 만약 점심시간 밖에 있는 식당으로 밥을 먹으러 가다가 사고가 났습니다. 이럴 경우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 영상에서는 사례를 통해 산재 여부를 확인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다섯 번째 영상을 시청해주세요.